안녕하세요. 근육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중립 자세에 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중립 자세라 함은 우리의 뼈대가 올바른 곳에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그 뼈대를 지지하고 있는, 움직여줄 수 있는 근육들이 서로 같은 힘으로 50대 50 아주 균등한 힘으로 서로 이렇게 장력을 유지해주고 있을 때 관절은 최적의 위치에 놓이게 되거든요. 그거를 중립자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떤 스트레칭을 하거나 코어 운동을 할 때 코어를 중립으로 유지하세요. 근데 중립이 뭐죠? 하면은 아무도 대답을 해주지 않는다. 그래서 그 중립이 도대체 무엇인지, 그러면 그 중립 자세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중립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로 골반 컨트롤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골반에는 아주 수많은 랜드마크라 하면 근육들이 붙을 수 있게 우리 뼈대가 톡톡 튀어나온 부분을 얘기하는데요. 뭐 쉽게 찾을 수 있는 전상장 골극, 뭐 후상장 골극, 그다음에 뭐 쉽게 찾을 수는 없지만 뭐 치골 결합, 이런 식으로 근육들이 시작하는 랜드마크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이제 의자에 앉았을 때 우리가 딱 그 골반뼈가 닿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여기를 이제 좌골 그림을 첨부해 드릴 거예요. 좌골뼈 돌기를 컨트롤 할 건데, 좌골뼈 돌기를 컨트롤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너무 많이 좌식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좌골이 어느 정도 서로 서로 벌어져서 딱 적절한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좌골이 너무 잠겨 있습니다. 잠겨 있다는 말이 뭐냐면, 같이 한번 직접 해볼게요. 의자에 앉았을 때 닿는 이 뼈다구 돌기, 뼈 돌기를 좌골이라고 하는데, 이 좌골에서는 햄스트링, 허벅지 뒷 근육들이 부착점이 됩니다. 허벅지 뒤 근육들의 부착점이 되는데, 이 친구들이 서로 모아지면, 그러니까 좌골 뼈끼리 서로 가까워지면 엉덩이와 하복부는 수축이 되면서 골반은 후방경사가 됩니다. 반대로 이 좌골뼈 돌기들이 서로 펼쳐지면, 좌우로 서로 멀어진다고 생각하시면 엉덩이는 열리고 복근은 신장되면서, 그러니까 골반은 전방경사 되면서 요추는 전만이 됩니다. 그래서 좌골끼리 서로 가까워졌을 때, 서로 멀어졌을 때 하면서 골반의 자연스러운 전방경사, 후방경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힘을 잘 쓰기 위해서는 골반의 전방경사가 필요하고요. 몸의 안정화, 그러니까 뭔가 안정성을 좀 더 도모하기 위해서는 후방경사가 필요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전방경사는 힘을 잘 쓰기 위한, 그러니까 순발력이나 급격한 파워를 내기에는 너무 좋지만 몸이 굉장히 불안해집니다. 근육들과 관절이 확 열려있기 때문에. 근데 반대로 후방경사된 상태, 좌골끼리 서로 가까워진 상태는 체간 몸통의 근육들이 수축해 있기 때문에 안정감을 느끼지만 이 상태로는 너무 뻣뻣하고 탄력 있게 힘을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방도 아닌 후방도 아닌 애매한 이 중립 자세를 유지를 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그게 뭐 우리가 웨이트뿐만 아니라 어떤 스포츠든 그냥 기본적인 인간의 움직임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일단 첫 번째는 이 좌골을 여는 것. 닫아서 힘을 쓰면 절대 안 되고요. 열려 있어야 된다. 좌우로 펼쳐 있어서. 왜 그러냐면 이 좌골이 닫힌다는 것은 즉 엉덩이, 햄스트링, 그 다음에 복부, 그 다음에 이걸 넘어서 고관절의 후방 관절낭이라든지 아니면은 고관절 심부 외회전근, 이런 근육들이 과도하게 경직된 상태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되면 뭐냐면 우리가 고관절을 굴곡 구부리거나 신전하거나 했을 때 골반 소켓 안에 대퇴골 뼈 머리, 대퇴골두가 이렇게 딱 소켓에 잘 박혀서 유기적으로 잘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 뒤쪽 근육을 너무 경직되게 힘을 쓰다 보면은 이 뒤쪽 관절낭이 딱 구축이 됩니다. 그러면 이 대퇴골 머리가 소켓 뒤쪽으로 당겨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대퇴골두의 전방 활주, 뒤로 당겨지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앞으로 고관절이 움직일 때마다 회전축에서 대퇴골두가 빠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계속 뭐 고관절 다리 움직일 때 틱틱 소리가 난다거나 아니면은 뭐 다리 벌리거나 양반다리 했을 때 고관절이 찡긴다거나 하여튼 그런 막 너무 많은 고관절이나 무릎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들이 그 고관절 소켓 안에 대퇴골 머리가 제대로 박혀있지 않아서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결론적으로 이 좌골, 골반이나 엉덩이 이 친구들을 조여서 쓰면 절대 큰 힘을 낼 수 없을 뿐더러 자꾸 잘못된 자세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엉덩이는 펼쳐서 좌골을 열어서 힘을 쓰는 게 일단 무엇보다 중요하다. 근데 이제 두 번째는 문제가 뭐냐면 아까 서론에 얘기했듯이 골반이 열려 있으면 힘쓰기 너무 좋고 채찍처럼 유연한 상태가 되지만 어깨도 상당히 불안해지고 허리, 코어통이 다 불안해져서 관절이 느슨해진 느낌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체간, 몸통의 근육들을 수축을 해줘야 되는데, 몸통 근육이라 함은 골반과 이 갈빗대를 이어주는 근육들을 말합니다. 이거를 우리가 흔히 코어 근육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대표적인 거는 우리가 아는 식스팩, 복직근이 있는데, 복직근은 생김새 때문에 이 근섬유가 세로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코어 안정성을 확보하려고 복직근을 수축하면 체간이 구부러집니다.
구부정하게. 이 상태로 내가 어떤 힘을 쓴다? 팔을 들어 올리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역학적으로 여기 어깨에서 견봉에서 상완골을 막기 때문에. 그러면 <clears throat> 복직근을 사용해서 이 코어 안정성을 확보하는 방식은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그 상태로 하시면은 이 허리 부담, 그다음에 어깨 부담이 상당히 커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써야 되냐? 이 세로로 근섬유가 배열된 복직근을 쓰는 게 아니고 가로로 근섬유가 배열된 복횡근을 사용해야 됩니다. 근데 이 복횡근이라는 거는 이 몸통 근육 쪽에서도 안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눈으로도 보이지가 않고, 그다음에 조금 어느 정도 훈련이 된 사람도 그거를 인지하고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뭐냐면, 일단 복횡근을 어떻게 활성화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양손을 집게손으로 만드시고 옆구리에 손을 찌른 다음에 척추를 향해서 이 손을 강하게 조여보세요. 허리가 홀쭉해지게. 이제 내 이 복부, 옆구리의 힘으로 조여진 손을 빵 하고 튕겨내 보세요. 집게손으로 최대한 홀쭉하게 만들었다가 이거를 꽝, 꽝, 꽝 이렇게 빵 하고 내 손을 튕겨냅니다. 그러면 이 복강, 갈비뼈 아래가 복강, 갈비뼈가 있는 곳이 흉강인데 복강에서 내부에서 외부로 압력이 생기면서 내 손을 빵 하고 밀어내게 됩니다. 이게 이제 복횡근이 작동하는 원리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복압, 안에서부터 외부로 펼쳐지는 이 복압을 이용해서 우리가 기침도 하고 재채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화장실 가서 배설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빵 안에서부터 척추에서부터 외부로 외부로 이 압력을 내보내는 것을 반복 연습해주면서 복횡근과 먼저 친해지게 됩니다. 자리에 누워서 집게손을 옆구리에 찔러 놓고 최대한 깊숙이 척추를 압박합니다. 해놓고 옆구리를 꽝, 꽝 하면서 팡 내 손을 튕겨냅니다. 튕겨냈으면 배가 빵빵해지면서 허리 뒤 공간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 동작을 10회 반복하면서 복횡근 사용 방법에 익숙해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아까 맨 처음에 배웠던 좌골 컨트롤과 복횡근 사용 방법을 짬뽕 해주면 우리의 그 체간의 중립이 이루어집니다. 골반, 좌골은 열어서 힘을 쓸 건데, 열어서 힘을 쓰면 채찍처럼 유연하고 탄력 있게 힘을 쓸 수 있지만 안정성이 매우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아까 반복 연습했던 복횡근 활성화를 실시합니다. 하면 중립 자세가 완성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몸통 근육을 활성화하고 좌골, 골반도 닫아서 힘을 쓴다면 두 번 닫았기 때문에 0이 아니라 플러스 50이 됩니다. 반대로 무작정 열어서만 힘을 쓰면 마이너스 50이 됩니다. 근데 마이너스 50에서 복횡근을 수축해서 플러스를 시켜주면 플러스 50, 마이너스 50, 0, 중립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장요근을 스트레칭한다 했을 때 대표적인 스트레칭, 런지 자세에서 고관절 굴곡근을 스트레칭한다 했을 때 많은 사람들과 지도자분들이 단순히 다리 모양을 런지 상태로 만들고 체중을 실어서 쭉 이렇게 기댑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장요근의 힘이 실리면서 골반은 전방경사되고 요추는 전만됩니다. 이렇게 되면 골반과 해당 근육들, 고관절 주변 근육과 조직에 그냥 횡하니 기대는 겁니다. 이 상태로 30초, 1분 이렇게 있으면 조직이 매갈이 없이 흐느적 늘어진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쉽게 생각하면 탄력 있는 고무줄이 아니라 비닐봉지를 늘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닐봉지가 한번 늘어나면 탄력 있게 다시 돌아오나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의 스트레칭은 좋지 않다. 스트레칭이라 하면 특정 근육을 늘려놓고 우리가 아까 배웠던 엉덩이 열고 복횡근 활성화해서 중립 자세를 만들었을 때 그러면 늘어난 근육이 등척성 수축을 하게 됩니다. 늘어난 상태로. 이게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스트레칭 방식이라고 지난 시간에 분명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스트레칭을 하거나 동작에 들어갔을 때 엉덩이는 열려있고 복횡근은 수축되어 있는 상태, 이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해주시면서 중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이 있다면, 만약에 이제 몸통 근육을 너무 잘 쓰고 싶은 나머지 이런 식으로 체간이 굴곡되는, 척추가 굴곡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엉덩이 열고 복횡근 활성화해 놓고 정수리를 위로 길게 뽑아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흉추가 과도하게 굽는 거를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올바른 중립 자세는 무엇이냐? 첫 번째는 골반을 열어서 힘을 쓴다.
두 번째는 열려 있으면 척추의 S곡선이 너무 심해져서 유연하게 힘을 쓸 수 있지만 안정성이 떨어진다 했습니다. 그래서 열려있는 골반 상태에서 복횡근을 강제로 활성화해서 중립 자세를 만들어준다. 그 다음에 만약에 몸통 근육 쓰는 거에 익숙치 않아서 흉추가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굴곡이 된다 하면은 엉덩이 열어 복횡근 활성화, 정수리 길게 해서 딱 중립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다이빙 선수들처럼 체간이 일직선을 유지하면서 척추는 아주 자연스럽고 미세한 S곡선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스트레칭도 하고, 그다음에 웨이트 동작도 하고, 뭐 데드리프트, 풀업, 벤치프레스, 딥스, 푸시업, 다양한 동작, 수영도 마찬가지고요. 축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코어 중립 자세를 잘 유지하면 안정성도 뛰어나지고 큰 근육들을 안전하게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중립 자세에 대해서 계속 어떤 확실하게 감이 안 잡히고 헤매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참조해서 중립 자세라 하면 아, 이런 거구나, 이 느낌이 중립 자세구나, 관절 아다리가 딱 맞는 느낌이구나 하는 것을 딱 느끼시면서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각자 하고 있는 뭐 훈련이나 스포츠 활동에 적용을 해주시면 아주 기분 좋게 효과적으로 해당 운동과 스포츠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영상을 보시고 질문이 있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최대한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근육연구소였습니다.